액션! 진선미를 사랑하고 약자를 사랑하는 바보나라의 바보도사입니다. 네, 약자에게 필요한 건 동정이 아니라 기회이다. 예, 약자는 무엇이며 동정은 무엇이며 기회는 무엇인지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왜냐면요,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본인은, 본인은 때로는 강자일 때가 있고요. 예, 때로는 약자일 때가 있습니다. 네, 지금 만약에 강자로 태어난 사람은요, 어, 전생에, 전생에 약자였을 수도 있고, 예, 지금 약자로 태어난 사람은요, 전생에 강자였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자로 태어나고 강자로 태어나고 약자와 강자를 둔 이유는 인간한테 무슨 교훈, 예, 무슨 깨달음을 주기 위함인데요. 과연 바보나라에서는 약자에게 필요한 건 동정이 아니라 기회이다 해서 어떤 약자와 강자의 그런 교훈, 깨달음을 깨달았는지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네, 일단 약자가 무엇인지, 동정이 무엇인지, 기회가 무엇인지 간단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약자는요, 이건 약할 약자예요. 영어로는 위크. 예, 약하다라는 거는요, 요거는 둥지 안에 병아리들인데, 예, 사, 새의 그 새끼들의 그 솜털, 그 솜털이 얼마나 약합니까? 또 이 새끼 병아리들은 얼마나 약합니까? 그 모습을 그렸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활, 화살에, 예, 옛날에 그 화살, 그 어떤 부모님이 자식들을 모아놓고, 자, 얘들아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할 때 하나, 화살을 하나를, 이거는 활궁자에 이거는 깃우자입니다. 그래서 화살 하나는 약하다. 하지만 이렇게 여러 개를 세 개 이상을 모아두면 절대 부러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 화살이라는 그런 표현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약할 약자는 상당히 엄청 약한 거예요. 어떤 부분이 약하냐? 바로 첫 번째, 경제적인 부분. 네, 태어났을 때 유산을 많이 받건 적건 그걸 떠나서 돈이, 돈이, 어, 없으면 약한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육체적인 것. 예, 팔, 다리, 무릎, 어깨 다 오장육부가 건강하면은 강한, 건강하다는, 강하다라고 하는 건데, 그 중에서 어느 한쪽이 약하게 태어나면요, 바로 육체적 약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어, 네, 육체적 약자 다음에는요, 바로 정신적인 약자예요. 네. 그냥 옆에서 쿵 소리만 나도 심장이 두근세근, 두근세근, 쿵딱쿵딱. 예.
정신적으로 상당히 약해지는 이유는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본인의 정령에 들어있는 그런 신들이 어, 조금 이렇게 겁을 먹은 신들이 이렇게 점령을 하고 있다던가, 아니면은 어, 그러니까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다, 다 차차 얘기를 하고, 경제적 약자, 육체적 약자, 정신적 약자 외에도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는 관계적인 약자가 있습니다. 관계적 약자. 돈도 많어, 생긴 것도 잘생겼어, 건강해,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 안정이 되지만 어떤 부분에서 관계적으로 그 삐딱선을 타고 있는, 결핍되어 있는. 그래서 엊그저께, 엊그저께는요, 글쎄 이태원 강남 나이트클럽에서, 강남 클럽에서 일억 원을 뿌렸답니다. 예, 그게 말이 됩니까? 그건 바로 사회와 자기의 연결고리를 관계적 약자기 때문에 그래요. 예. 자, 어쨌든 이런 약자들이 있는데, 이런 약자들한테 과연 우리는 동정을 줄 것인가, 아니면 기회를 줄 것인가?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걸 주겠습니까? 동정이 무엇이고 기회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일단은 네, 바로 동정은요, same, 같을 동. 그 다음에 정은 센스, sentimental. 예, 그러니까는 sentimental은 거는 그런 뭐 많은 그런 뭐 감정적인 그런 건데요. 한마디로 그 사람의 심정이 무엇인지 나는 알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기부한다. 기부. 예. 일방적으로 준다. 일방통행. 예. 예. 일방통행으로 주면요, 이것을 받는 사람은, 자, 경제적 돈이 없는 사람한테 돈을 줬어요. 그 다음에 어, 뭐 육체가 불편한 사람한테 어, 조금 이렇게 휠체어나 그런 걸 줬어요. 정신적으로 약한 사람한테 어, 뭐 약을 줬어요. 뭐 위로의 말을 줬어요. 관계적 그 약자한테 어, 무슨 뭐 단톡방에 초대를 했어요. 네. 일방적으로 무엇인가를 제시하고 제안하고 주는 행위는 바로 동정입니다. 사실 이 동정까지만 해도 상, 상당히 높은 단계인데요. 이 단계보다 더 높은 단계가 바로 그 후에 기회를 주는 거예요. 기회. 찬스. 영어로는 찬스. 기회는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바로 셀프, 직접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것. 선택한 후에 무엇인가를 이룰 수 있고, 이룰 수 있고 그것을 나눌 수 있는 것. 한마디로 약자지만, 자기가 약자지만 자기도 무엇인가를 줄 수 있는 그 위치로 갈 수 있는 그 찬스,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왜냐면요, 잘 보세요. 사람은요, 나 아자를 이렇게 쓰거든요.
자, 나자를 이렇게 씁니다. 예. 자, 이 면으로 볼게요. 면으로. 이 위에 경제적, 정신적, 그 다음에 육체적, 그 다음에 관계적. 이게 다 A, B, C, D가 올바르게 균형이 잡힌 사람이 이 지구상에서 몇 명이나 될까요? 반드시 한쪽이, 한쪽이 트여 있기 때문에 나 아자를 이렇게 쓰는 겁니다. 세상에서 완벽한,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죠. 예. 그래서 어느 한 부분에서는 본인이 어느 한 부분에서는 모자라가지고 약자가 되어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것을, 요것을 이렇게 그 부분을 채워가지고 쏙 돌려놔요. 쏙 돌려놔요. 그러면은 그 한 부분에서는 자기도 누군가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강자의 대열을 쓰기를 많은 사람들은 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원한 약자 없고요. 영원한 강자가 없습니다. 자기의 어느 한 면으로 상대한테 무엇인가를 주려다 보면요, 상대는 그거를 받으면서도 부담감을 갖고 힘들어합니다. 오히려 팩트폭행이라는 말이 있죠. 네. 자, 바보나라에서는요, 여러분, 그 상대방이 그 약한 포인트를 강하게 해주고 또 어떤 본인의 그 장점은 누군가한테 도움을 줄 수 있어서 강자의 위치에서 해서 그 satisfy, 자기의 만족을 얻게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보나라로 오셔가지고요, 아주 훌륭한 자기의 존재의 가치를 발휘하시길 바랍니다. 바보나라는요, 경기도 성남시 신흥동에 있고요. 바보나라의, 바보도사의 직통전화번호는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입니다. 네. 수학 잘하는 나라에서 수학을 못하면 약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전부인 물질만능주의의 세상에서 돈이 없으면 약자가 됩니다. 여러분, 세상의 약자 어떻게 해야 되죠? 신은 왜 약자를 만들었을까요? 바로 함께 어깨동무를 하라고 약자를 만든 겁니다. 그것을 깨우친 바보나라에서 여러분, 더 이상 혼자서 자기의 약한 위크 포인트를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바보나라에 오셔서 자기의 약점을 보완하고 자기의 장점을 많은 사람들한테 베풀어가지고 진짜 자기의 존재감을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바보나라에서 만나요. 짜발!